여러분들이 보내준 자료로 선각자 DNA를 복원했습니다. 케이트와 아나이스가 서둘러준 덕분입니다. 물론 여러분도 고생했고요. 선각자 생체 인증은 코드화해서 애쉬브로 전송했습니다. 안내자, 선각자의 금고에 도달하면 코드가 발동하도록 해주세요.
아르케로 유전자를 조작한 벌거스가 발견되지 않고 있는 게 걸려요. 물론 그 실험의 성공 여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지만 불모지에서의 사건이 내 시뮬레이션에 계속 영향을 주고 있어요. 벌거스들의 기술력은 내가 예상한 것보다 더 빠르게 증가하고 있어요. 너무 이상할 정도로요.
<laughs> 똑똑, 누구세요? 주부입니다. 바로 너겠지. 너희 물결 그냥 지나치는 법이 없잖아.
애시브 채널이 강제로 바뀌었어? 엔조, 애시브 채널에 이상이 생겼다. 엔조, 응답해.
무슨입니까? 애시브 채널.
내 전용 통신 채널에 강제로 연결되게 했지. 내가 누굴 닮아 좀 총명하거든. <laughs> 자, 아르케 능력자끼리 놀아보자고.
내 귀가 맛이 간 게 아니라면 방금 놈이 자기를 아르케 능력자라고 한 것 같은데.
<laughs> 잘못 들은 게 아니야, 친구. 내 아르케가 궁금하구나. 그렇다면 알려줄게. 난 말이야, 너희에게서 빼앗은 아르케를 내 몸에 투입했어. 아, 온몸을 흐르는 이 선명한 힘. <laughs> 너무나 훌륭한 경험이었어. 이런 힘을 너희만 사용하다니 순간 죽이고 싶을 만큼 미워졌다니까.
아까 확인한 유전자 조작 시도가 성공했나 보군요.
그러니 어서 와서 꽁꽁 얼어붙은 날 꼭 안아주지 않겠어, 친구? <laughs>
벌거스는 금고를 열 방법만 연구한 게 아니었어.
진리의 교단님들이 합류한 것도 저 녀석을 만들기 위해서였어. 단순하게 DNA를 복원할 생각이었으면 불편한 군단을 보냈을 테니까.
똑똑, 똑똑. 이봐, 이봐.
얼마나 세게 때린 거야? 힘만 센 미친놈 같으니라고. 진짜 해보잔 거야?
통신 채널을 강제로 바꾸는 장치예요. 파괴하면 사령부 채널과 연결될 거예요.
채널 재접속 확인. SCV 채널을 복구했군요. 안내자, 채널이 끊기지 않게 코드를 수정해주세요.
방어 코드를 설정했어요. 이제 통신이 끊기는 일은 없을 거예요.
<laughs> 이렇게 손발이 잘리는 기분도 나쁘지. <laughs> 이것도 꿈 같거든. 내가 조만간 선물 하나를 보여줄게.
뭐지? 지휘 허드의 이상한 이미지가. 이건 제이버?
<laughs> 벌거스는 원래 꿈을 안 꾸거든. <laughs> 근데 아르케 혈청 덕분에 난 매 순간 꿈을 꿔. 다들 날 제이보라고 부르더라.
주입한 혈청이 제이버의 것이었군요.
철의 심장 파동이 급격하게 증가했어요. 근처에 금고가 있을 거예요.
제레미에게 신호를 보내겠습니다. 제레미, 응답하세요. 제레미? 제레미, 응답하십시오. 신호. 다들 조금만 더 힘내세요.
친구, 이렇게 얼굴 보니 너무 반갑네. 소원이니까 한 번만 제이버라고 불러줄래? 그래, 여기에 아무리 늦어서 계획에 차질이 생겼지만 어쩔 수가 없지.
건방지게 이제 그대로 달려볼까?
다음 곡에서 죽음이 너와 춤을 출 거야.
이런. 고마워, 에이직스. 장전 중. 기다려. 장전 중. 이런. 감사합니다. 야. 잠깐만. 나 잡아봐. 잠깐 기다려. 죽어. 진짜 죽겠어. 최대 출력으로.
실제 저 공격을 방어한다.
완전 느려.
실드 파괴 재충전.
건방지게.
내가 필요하다.
끝까지 달려볼까?
공격을 요청한다.
어서 에이직스. 잠깐만.
내 실드!
돌격.
이런 거? 야, 난 장난 보면 어떡해?
선각자 생체 인증 코드 활성화 완료. 계승자, 금고로 접근하세요.
뭐야 이거? 완전 정신 나갔네. 야, 목표물을 봤으면 곧장 알려야지 혼자 뭐 하는 거야? 이게 그렇게 대단한 물건이라 이거지.
그래, 이래야 철의 심장이지. 소문보다 훨씬 대단한데. <laughs> 어이, 언제까지 그렇게 멀뚱히 있을 거야? 알비온에 가서 지원 병력이나 더 불러와. 뭐해, 얼른 안 가고. 자, 이제 우리 둘만 남았구나. <laughs>